예, 반갑습니다. 오늘은 ChatGPT로 사업계획서를 쓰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거예요. 오늘도 예, 호텔에서 지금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오늘 좀 교육을 하고 왔는데요. 이 지역에 이제 챗지피티를 활용해서 뭐 기획 보고서나 사업계획서를 쓰고 싶다고 하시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그거를 어떻게 좀 최대한 빠르게 쓰는지, 그리고 좀 좋은 사업계획서를 쓸 수 있는지에 대해서 아주 빠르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복습 콘텐츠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어요. 오늘 저기 그 챗지피티 포를 활용을 해서, 챗지피티 포를 활용을 해서 사업계획서를 어떻게, 어떤 흐름으로 잘 쓰느냐. 우리가 이 챗지피티를 뭐 그냥 어떤 스킬을 배우고 아니면 프롬프트, 프롬프트라고 하기도 그렇죠. 어떻게 질문하느냐, 이거, 이걸 배우는 것도 이제 중요하지만 이런 전반적인 흐름을 쓰는 게, 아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저희가 지금 오늘 말씀드릴 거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유튜브에서 사업계획서를 잘 쓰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한 영상들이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 이제 우리 멘토님들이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런 분들이 사업계획서를 잘 쓰는 최신 어떤 트렌드 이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한 것들을 막 이십 분짜리, 삼십 분짜리 영상들이 있단 말이에요. 그럼 영상들을 저희가 이해를 하고 그거를 잘 이해를 한 다음에 우리 머릿속에 담아서 그걸로 챗지피티, 아, 챗지피티래. 그걸로 저희가 스스로 사업계획서를 쓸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우리의 학습 능력은 생각보다 많이 떨어집니다. 그래서 이 누군가가 말해준, 이 유튜브에서 설명해준 이걸 기반으로 해서 그분이 설명한 거를 챗지피티한테 학습을 시켜요. 그 다음에 챗지피티한테 이 학습된 걸 바탕으로 해서 우리의 사업 주제를 여기다 넣어서 사업계획서를 한번 써봐 라고 하면은 굉장히 좋은 사업계획서가 빠르게 나오거든요. 그걸 좀 설명을 드릴게요. 네, 일단은 저희가 해야 되는 사전 작업이 있습니다. 저희는 이제 크롬, 크롬을 쓸 거예요. 크롬, 이 브라우저를 크롬을 쓸 거예요. 왜냐면은, 어, 크롬에서, 크롬에다가 이제 플러그인을 좀 깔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저희가 이 크롬에 플러그인 어떻게 따냐, 어떻게 까냐면 구글에서요, 그냥 크롬 웹스토어 가시면 됩니다. 크롬, 크롬 웹스토어 찍고 들어가세요. 네, 그러면은 이렇게 이제 웹스토어로 이제 들어갈 수가 있습니다. 네, 누구나 들어갈 수 있는 크롬에다가 확장 프로그램 까는 거예요. 저는 이미 쳐놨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오른쪽 위에다가 확장 프로그램을 검색해서 설치할 거를 찾을 수가 있어요. 유튜브에서 그 대사, 유튜브에서 누가 말씀하신 그 스크립트를 한 번에 다 따오는, 예, 그런, 어, 플러그인을 깔 거예요. 이게 뭐냐면 YouTube summary, ChatGPT, 그리고 이제 Claude, 요, 요, 요거를 검색을 하셔서, 검색을 하셔서, 네, 엔터를 쳐볼게요. 엔터를 쳐서, 이제 여기, 여기에 나오는 요거 하얀 거 있죠? YouTube summary with ChatGPT and Claude, 요거 사 점 일, 사백구십삼 개 달린 거 추천. 예, 요거, 요거를 클릭을 하시고, 그 다음에 여기서 크롬에 저는 삭제인데 여러분들은 이제 크롬에서 추가 이렇게 돼 있을 겁니다. 추가하시고 뭐 나오면 전부 다 얘 누르시면 됩니다. 그러면 뭐가 되냐면 유튜브에서, 유튜브에서 어, 저희가 이제 어떤 영상을 찍었을 때 검색을 했어요. 저는 사업계획서 잘 쓰는 방법 했더니 제일 먼저 뜨는 게 요거더라고요. 조회수 삼 점 이만에 예, 다음 공동창업자, 창업자이자 국내 대표 초기주계사 메시업 엔젤스, 이게 이택경 대표님의 스타트업 투자 전략 관한 사업계획서 잘 쓰는 방법에 대한 영상이래요. 이거를, 이거를 클릭을 합니다. 영상을 클릭을 하면은 저희가 이 플러그인을 깔았기 때문에 이제 뭐가 나오냐, 이 영상을 안 봐도, 이 십 분짜리 영상이네요. 영상을 안 봐도, 그냥 멈춰놓고 영상을 안 봐도 지금 이, 이 이택경 선생님께서 어떤 이 유튜브에서 어떤 내용들을 얘기를 했는지 알 수가 있어요. 이제 뭘까, 여기 요거 트랜스크립트 앤 서머리 여기 깔립니다. 요 밑에 거는 도대체 뭐냐, 그리고 누가 또 따, 다른 거 뭐 깔아놔서 그래. 예, 예, 유튜브, 유튜브 여기 트랜스크립트 서머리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 이제 지금 요 얘기한 내용들이 다 있는 거예요. 물론 영상을 보고 저희가 이해를 하는 게 무조건 더 좋습니다. 하지만 난 시간이 너무 없어서 이분께서 말씀하신 이 내용들을 기반으로 해서 내가 사업계획서를 이제 쓰고 싶다라고 하면은 여기 이 지금 이 챗지피티와 이, 이 플러그인이 이 대사를 전부 다 여기다 따온 거거든요. 그러니까 이거를 읽어보고 해도 돼요. 안녕하세요, 메-, 메시업 벤처스. 아, 근데 오타가 약간 있네, 그쵸? 이건 어쩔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복사를 하냐, 이렇게 긁어서 복사를 해도 되는데 그러지 마시고, 예, 오른쪽 위에 카피 스크립트 요 네모 있죠? 이거 누르면은 한 번에 복사가 돼요. 이걸 가지고 어디로 가냐? 챗지피티로 넘어갑니다. 챗지피티에 가서 이렇게 설명을 하는 거예요. 어, 이 챗, 이 지금 이 복사 붙여넣기를 하고요. 이 내용은 여기 써놨죠. 아래 내용은 사업계획서 잘 쓰는 방법에 대한 설명이야. 이거를 보고서 형식으로 요약 좀 해주라 라고 하면은 이렇게 하고선 갖다 컨트롤 브이 해가지고 방금 쓴 거 갖다 붙여넣기 하면 챗지피티 쫙 들어가죠. 네, 아이고 이거를 저희가 십팔 분 동안, 십오 분 동안 보고 있을 시간도 없지만 읽는 것도 약간 좀 어려운 것 같긴 합니다. 눈이 좀 아파와요. 이거 지금 내용 어, 아주 중요한 내용이지만 저희 시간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챗지피티, 여기 챗지피티가 이제 요약을 하, 하고 있어요. 사업계획서의 중요성, 아, 뭐 중요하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셨고요. 여기 사업계획서의 구성 요소, 요게 핵심이죠. 요거를 아주 일목요연하게 요약이 된 거예요. 어, 저는 이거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맞거든요. 사업계획서는 이렇게 쓰셔야 돼요. 심사나 평가를 가보신 분들은 이해를 하실 겁니다. 고객이 도대체 어떤 문제가 있냐, 고객이 겪고 있는 문제점과 기존 해결책의 부족함을 분석해야 되면 이런 말씀을 하셨나 봐요. 맞죠? 예, 이거는 마케팅이랑은 거의 비슷합니다. 그 다음 고객의 문제를 우리가 해결을 해줘야겠죠. 제품이나 서비스가 고객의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지 구체적으로 설명을 해야 된다. 그리고 시장의 크기 이제 분석해야 되고, 그리고 시장 크기가 투자에 충분한지 설득력 있게 보여줘야 된다. 경쟁사 및 대체제, 요거 이제 당연히, 당연히 가져야 되죠. 그쵸? 어, 이거 분석해가지고 우리가 어떤 점이 더 우월하고 어떤 차별성이 있는지 적어줘야죠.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성장할 거고 우리, 우리의 매출과 어떤 이렇게 비용이 나갈 건지 이런 매출과 비용 구조, 유통, 가격 책정, 그리고 이제 고객과의 어떤 관계를 어떻게 쌓을 건지에 대한 비즈니스 모델을 얘기를 해줘야 되고요. 마지막으로 요 팀, 우리 팀원은 이렇게 강력하다, 이렇게 강력한 역량이 있는 팀이다, 이런 거. 요거 지금 있잖아요. 사업계획서 구성 요소. 요 다섯 개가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에요. 지금 이 사-, 사업계획서 이제 써가지고 이제 피피티로 발표를 해야 되는데, 피피티는 어떻게 만들어? 요거 갖다 만드시면 돼요. 여기 고객의 문제 해결책, 시장의 크기, 경쟁사 및 대체제, 비즈니스 모델, 요거 갖다가 피피티 만드시면 되는데 이거조차 못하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챗지피티는 이게 뭡니까? 요런 내용들을 이해를 했잖아요. 자기가 요약을 하면서 기억을 하고 있단 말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가 그럼 어떤 챗을 해야 되냐? 위 요약 보고서 얘는 이해를 했으니까 이거대로 사업계획서를 작성을 해줘. 어? 우리, 우리가 해야 되는 주제는 뭐냐? 서천군 예술가들을 위한 공유공간 기획사업이야. 이거를 뭐 이제 저희가 사업계획을 해서 정부 지원 사업을 좀 받고 싶어요. 나는 이제 이런 걸 기획을 하고 있어. 근데 이거를 내가 어떻게 지금 피, 예, 피칭을 할지, 그리고 이제 어떻게 사업계획서를 써야 될지 막막한 거예요. 근데 어떻게 피피티를 만들지 막막합니다. 챗지피티한테 시키는 거죠. 사업계획서. 어, 아이고 죄송합니다. 마우스가 맛이 가서. 사업계획서, 서천군 예술가들을 위한 공유공간 기획사업, 기획사업, 뭐 개요. 이거 써, 잘 써줬죠? 목적 잘 써줬고, 뭐 기대효과. 어, 어, 챗지피티가 너무 잘 써주네? 네. 서천군 지역예술가들에게 창작 전시 네트워킹을 위한 공유공간을 제공한다. 기대효과, 지역예술 생태계 활성화 및 예술가 창작활동 촉진, 문제인식, 고객의 문제인식, 현황. 예, 서천군 내 예술가들은 창작과 전시 공간이 너무 부족하다. 자원도 없고 네트워크 접근성 제약으로 제약을 많이 받고 있는데, 이런 고충들, 예술가들의 어떤 작품 활동에 대한 어떤 공간과 지원 부재로 인한 이 고충들을 우리가 해결해주겠다. 그래서 젊은이들을 끌어모아서 뭔가 우리 서천군의 경제를 활성화시키겠다. 이런 내용들이 이제 들어가야겠죠. 해결책이 챗지피티가 또 만들어줬습니다. 공유공간을 설립을 한다. 다양한 크기와 형태의 작업실, 전시공간, 네트워킹 라운지 구축, 서비스 제공, 이런 거를 한번 해, 해주면 좋겠지 않겠냐. 시장 크기, 이거는 이제 조사를 해야 되죠. 서천군 내 예술가 및 예술 예술가들 대상으로 한다. 그리고 지역 예술시장 활성화 기여의 잠재력이 크고 목표 고객은 이런 사람들이다. 경쟁사? 어, 경쟁사 사실 없어요. 근데 챗지피티가 이거 좀 지어냈습니다. 이런 부분들은 저희가 수정하면 돼요. 대체제 우위 요소. 근데 아무도 없으니까 사실은 우리가 만들기만 하면 이제 우위가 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이런 사업 계획을 좀 하고 있다. 비즈니스 모델 이런 거다. 공간 임대료, 워크숍 및 세미나 수강료, 전시회 입장료로 이제 수익을 낼 거고, 마케팅 전략은 이런 거고, 성장 전략은 이런 거고, 팀 구성 역량은 이렇다. 우리는 우리 팀도 구성을 했다. 역량이 이렇게 좋다. 마무리. 아, 우리가 이렇게 이제 기회를 제공하고 지역 예술 문화를 활성화하기 위한 거다. 우리를, 우리, 우리를 지원 사업에 좀 뽑아주세요. 네, 경제에도 긍정적인 역할을 미칩니다. 예술가들의 창 나왔죠. Continue generating 하면은 이제, 이제 마무리를 해주겠죠. 그쵸?
네, 네, 이거를 아까 오후에 쓴 건데 밤 열한 시에 이어서 지금 하고 있는 겁니다. 네, 뭔가 뭐 나오겠죠. 창작 활동을 촉진할 수 있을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에 대한 투자는 지역 예술 생태계에 중요한 역할을 할 것이며, 어, 이거 그대로 읽으면 되겠네요. 저기 이제 발표, 발표하러 가서, 그쵸? 예술가와 지역사회 모두에게 이익을 가져다 줄 것입니다. 이거 사업계획서 이거 지금 뭐예요? 개요 짜준 거예요. 그럼 이거 갖다 나중에 뭐 하면 되죠? 고객의 문제인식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거 컨트롤 긁어요. 긁어서 어, 아래 내용은 상세하게 작성해줘. 그리고 어, 한, 한, 한 천자 정도로 확장해주고, 확장해주고, 또 뭐라고 할까요? 어, 소제목을 너가 알아서 달아라 하고 Shift Enter 치고 이렇게 컨트롤 V 하게 되면 방금 저 고객의 문제인식, 아유, 이게 지금 챗지피티가 이거 좀 멈췄어요, 멈췄어요. 네. 그러면은 어, 멈췄으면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Regenerate 하면 나와요? 안 나옵니다. 이거 전부 다 긁어가지고요. 지금까지 한 내용 있죠? 요거 다 긁어서, 아, 이거 너무 많이 긁을 필요는 없겠구나. 어차피 요약해 놓은 내용이 있으니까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네, 이해를 했, 했으니까요. 챗지피티가 요, 요, 요거 요만큼, 네, 요만큼 해가지고요. New Chat 눌러서 이거 멈추면은 지금까지 대화한 내용을 어, 참고해라. 이렇게 해서 컴퓨터 이렇게 엔터를 치게 되면은 아, 지금까지 이런 얘기를 했구나 라고 얘가 이제 이해를 할 겁니다. 그리고선 고객의 문제인식 요거 할 차례잖아요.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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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차례잖아요. 어, 바로 써주고 있네요. 그쵸? 네, 써주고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만약 챗지피티가 멈추면은 regenerate 아무리 눌러도 거기서 안 나와요. 빨간 창이 뜨고 나면은. 그러면은 다 긁어 와가지고 여기서부터 다시 얘기하면 됩니다. 이게 뭐 실전 팁이에요. 어, 사업계획서 좀 써주고 있네요. 그쵸? 아, 근데 이거 뭐야? 저희는 사업계획서 쓸 때 뭐 요런 거 있습니다. 있습니다. 요런 거, 요런 거 안 써요. 요런 거. 어, 요런 거 안 좋습니다. 왜냐면 사업계획서는 뭐뭐 함, 뭐뭐임 이런 식으로 끝나잖아요. 그럼 저희는 여기다가 이제 나중에 이제 뭐 문장을 고칠 때 어떻게 하냐? 사업계획서, 어, 여기 문장에 종결어미는, 아, 이거 종결어미라고 하는지 맞는지 모르겠어요. 종결어미는 뭐뭐 습니다. 체가 아니라 이렇게 뭐뭐이다, 뭐뭐 함, 함, 뭐뭐 임 이런 형식으로 모두 바꿔줘. 다시 써줘. 그리고 어, 넘버링 좀 하고 소제목도 어, 잘 좀 달아주라. 네, 뭐 잘 쓰고 있거든요. 지금 열심히 아주, 아주 되게 잘 쓰고 있죠, 그쵸? 이 번 고객의 문제인식 요거에 대해서 어, 잘 써주고 있는데 이 사업계획서에 있습니다. 이런 책은 안 쓴단 말이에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문장을 바꿀 겁니다. 어, 잘 쓰고 있지만 너무 많이 쓰니까 어, 다 썼네. 그래서 다시 한번 쓸, 쓸게요.
이렇게 보고서 형식으로 써줘. 여기까지 이렇게 해서 다시 시키면은요, 방금 전에 고 이 사업계획서 세부 내용을 다시 쓸 거예요. 이렇게. 네, 이 다시 현황 분석, 공간의 부족, 상황 개요. 서천군 내 예술가들은 창작과 전시에 필요한 공간의 부족 문제에 직면하고 있음. 바뀌고 있죠, 그쵸? 예술가들이 작품을 제작하고 전시하는 데 있어 심각한 제약으로 작용. 이 사업계획서 같죠, 이제. 네, 이런 식으로 챗지피티 시키는 겁니다. 그럼 뭐예요? 아까 전에 이거 멈출게요. 그만해라, 챗지피티야. 이걸 반복하면 사업계획서가 나오는 거죠? 그만, 그만. 사업계획서 최고의 흐름 제가 해놓은 거. 네, 여기 보시면은 이미 여기에 사업계획서 이 개요 부분이 잘 들어가 있어요. 아, 이런 사업계획서구나. 전체 구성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각각 단원별로 야, 이천 자로 늘려줘, 천 자로 늘려줘, 요건 더 늘려줘, 이런 식으로 해서 이걸 반복하면 사업계획서가 나와요. 그리고 ppt 만들어내는 거, 피피티는요 이제 상세계획서 필요 없어요. 요거 가지고서 ppt 만드는 거예요. 그거는 나중에 저희가 이제 강의를 실제로 하면 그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거 영상, 이거, 이거 완전 이거 하고 나니까 너무 영상각인 거예요. 그래서 이거를 <laughs> 가지고선, 네, 이걸 가지고선, 어, 어, 좀 이제 챗지피티를 또 통해서 유튜브를 좀 해야겠는 거야. 그러면은 저희가 어, 썸네일을 잡아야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예, 썸네일을 어떻게 달았냐? 음, 여기 어디 있을 텐데. 네. 유튜브한테 이것도 시켰어요. 썸네일도 작성해달라고. 여기 있다. 이렇게 시켰습니다. 야, 챗지피티로 사업계획서 작성하는 방법을 유튜브 영상에 올릴 거야. 썸네일에 들어갈 강력한 문구를 정해야 된다. 이렇게 추천해줘. 라고 했더니 사업계획서 에이아이가 도, 도와드립니다. 당신의 아이디어 챗지피티가 현실로. 아, 너무 평이하잖아요. 이거, 이거 마음에 안 들거든요. 네, 별로죠. 그쵸? 네, 이래서 누가 이렇게 다시 시켜야죠. 챗지피티니까. 이렇게 해서 누가 클릭이나 하겠니? 논란이 있을 정도로 강력한 문구로 다시 작성해라. 어그로를 최대한으로 끌자. 이게 이거 잘 쓰고 있습니다. 네, 제가 열심히 써볼게요. 어우, 너무 괜찮아. 오 번 괜찮아. 사업계획서 작성. 이제 인간의 일이 아니다. 너무 괜찮죠? 육 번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챗지피티 사업계획서의 신이 되다. 그리고 요거를, 어, 요거를 가지고선 음, 유튜브 썸네일을 만들면 됩니다. 썸네일은 어디 가서 만드냐? 예, 아까 맨 처음에 띄워놨던 미리캔버스 와가지고 그대로 쓰는 거죠. 챗지피티 사업계획서의 신이 되다 해가지고 대충 이제 배경 넣고 여기다가 사람 얼굴, 얼굴 왠지 넣으면 신뢰감 있잖아. 이거 해서 다운로드 받고 어디에? 유튜브에 이제 업로드 하면은 지금 여러분들이 보고 계신 영상이 되는 겁니다. 얼마나 쉬운, 네, 방법입니까? 사업계획서도 쉽게, 그리고 사람이 쓰는 것보다 더 잘 써줘요. 네, 그리고 그거는 이제 어느 정도 여러분들이 좀 마사지를 해야겠죠. 다 써진 다음에는. 그리고 그걸 가지고서 이렇게 콘텐츠를 만들어내는 것도 금방 합니다. 이런 세상이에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일단 눌러야 되고, 구독을 누르면은 이런 영상들을 앞으로 많이 보실 수가 있겠죠. 그쵸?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그거 보고선 또 다른 콘텐츠를 찍겠죠. 그러면은 잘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부탁드리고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